자, 이제 현장을 한번 보러 가시죠.
맞습니다.
가기 전에 이렇게 옷매무새도 만지고, 아니 자기 현장도 아닌데 뭐 합니까 지금. <laughs> 현장에 들어갈 때 경건한 마음으로. <laughs>
얼굴이 경건하지 못한데. <laughs>
현장을 한번 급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들어가기 전에 우리 요거 하나 붙이고 들어가야 돼서. 요즘 다들 작업하시면서 현장에서 담배를 피우시진 않는데 혹시나 가끔 가다 보면 한 번씩 이제 라이터를 꺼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확실하게 경고 차원에서 이렇게 항상 현장에다가 붙여놓고 있습니다. 네, 이제 들어가실까요? 버벅버벅하네. 근데 이거 철거 되나? 후보기하고 내 카톡을 안 하는데.
대표님 농땡이 피고 계신 거 아니죠?
아, 당연하죠. 일하고 있습니다. 아, 저희가 어떤 공정을 들어가게 되면 저희는 이제 매일매일 그날 들어가는 공정에 대해 가지고 사진을 찍어서 고객님께 다 전송해드리고 이런 공정 사항들이 돌아가고 있다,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하고 알려드리거든요. 아, 그거 지금 보내고 있는 겁니다.
그것만 그것만 얘기하는 거예요, 내가 봤을 때. 안 돼. 뭐? 또 끝났나? 끝났나? 뭘 벌써 끝났다고? 잠깐 뭐.